4월 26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민수기 3장, 시편 37편, 아가서 1장, 히브리서 1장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성실이 나의 먹거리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세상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은 겪는 일이 아닐까 생각해 보는데 나쁜 놈이 더 잘 되는 일을 경험하게 되지요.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살아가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필요할 때면 하나님 찾고 아니면 멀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잘 되는 그런 세상이 있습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일로 인해서 낙심하고 의심하고 원망하지요. 시편 37편 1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지금 당장은 이들이 빛나 보일지라도 그것은 잠시 스쳐가는 찰나일 뿐입니다. 3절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우리가 할 일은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고 잘 나가는 사람도 시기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당장 내일 하늘이 무너진다 해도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면 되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표현이 하나님의 성실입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표현되기도 하지요. 하나님은 신이신데 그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그 하나님이 나를 향해 나를 위해 당신의 열심으로 성실히 일하신다는 이 말이 너무 놀랍고 또 너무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이 땅에 살면서 자꾸 다른 곳에서 먹거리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실을 먹고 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지요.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주신 것이지만 이 고백을 참되게 하기까지 먼저 작은 것부터 하나님의 주권을 찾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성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길과 내가 원하는 길이 다르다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내가 원하는 길보다 더 나를 위한 것이고 더 나은 인생을 위한 것임을 인정하고 따라가야 합니다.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입니다. 남들과 비교하면서 그들보다 앞서거나 뒤처지는 것으로 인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를 위해 성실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따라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